그늘이 그림자가. 그래서 아니 이거는 그림자는 나오는데 더러워 보여.
더러워 보인다고? 어떻게 나오는데?
약간 쓰레기 같은 거야. 그냥.
염두에 두고 그 공사 기간 이거 이렇게 다이어그램으로 만들잖아요.
언니 뭐해?
너무 섹시하세요. 언니 언니 너무 아니 영상 나와야 되는 거야?
그거 들어줘. 그 키링, 그 키링. 똑같이 생겼는데?
쫄로 꽁꽁 밧줄로 꽁꽁.
아 이거 이거.
이것은 저희의 모델의 안면도 안면도.
영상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그렇지. 손 들고.
같이 불어줄게 우리가.
싸우지 않기. 파빌리온 완성하고.
응.
같이 불어줄까? 어. 하나, 둘, 셋.
오.
야, 안 돼. <laughs> 어떻게 하나.
어 이거 해도 돼. 이거 해도 돼. 진짜 그냥 티가.
아, 왜 안 해? 저희 브이로그에 들어갈게요.
이게요? 이거 브이로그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맛이 어떠신가요, 조원님?
메로나 맛과 롤업 젤리 맛이에요.
아, 그래요? 오빠 그게 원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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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운 게 잘못 클릭 뭐 하나 눌러가지고 내 거 만든 거에서 완전.
그런 파빌리온에 관련된 질문들을 통해 인터뷰까지 더해져서 그런 영상을 비하인드 영상을 사람들이 보기에 좋게 할 생각이고요. 발표를 할 때 일단 저희가 파빌리온들을 가지고 위에서 올라와서 찍는데 설계실에서 만들 때에는
안녕하세요, 고정한이라고 합니다.
무슨 상황이죠?
지금 정한이의 노트북으로 지원 언니의 시험을 열심히 응원해주는, 이게 다 우리 팀워크를 높이기 위한, 지금 다들 말만 청산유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진짜입니다.
그
야, 이거 넣어주라. 쩌는데? 나 전완근 쩌는데?
짧긴 하다, 니네 둘.
<laughs> 영상이야, 영상. 예쁘다. 진짜 예쁘다.
맞아, 이거 서 있어.
<laughs>
희주는 어때?
아,
뭔 얘기인지 알지?
<laughs> 영상이야, 영상. 예쁘다. 진짜 예쁘다.
서 있는다.
맞아, 이거 서 있어.
희주는 어때?
<laughs>
모델링 학과의 책을 입고 이제 각자 분담해서 어떻게 만들 건지 고민을 했어요.
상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봤는데 뭔가 이게 애초에 딱 그 정사각형을 그린 게 아니야. 세워지면서 이렇게 공간감이
그런 위에서 변화하는 거야. 이걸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
조금 바다에다 흰 뭔가를 깔고 햇빛이 도는 날 그것만 추천한 사진들을 좀 남겨놓는 거예요. 감각의 효과가 어떤지. 어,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친환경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그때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되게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잖아요.
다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귀여워.
아,
넌 세 개 들어.
하나, 둘, 셋. 민수 여기 봐.
어떡해.
셋.
이게 맞아? 어,
야, 클라이밍. 야.
야. 아이고.
자, 주인공은
아, <laughs> 진짜.
아,
Good, 오케이.
안 밟았어.
될 게 뭔가 그 초안 작업들을 다 끝내놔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 그러니까 뭔가 필요할 다이어그램들이나 뭔가 필요할 것들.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이제 파밍만 하고 약간 적당히 수정하면 될 수 있는.
근데 은빈이랑 나랑 바톤 터치하고 가려면.
힘든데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땀나시는. 왜 이래?
아파트, 아파트.
빨리 담아, 빨리 담아. 나 다 찍어 그냥.
와, 손가락 개 크다. 미쳤다.
아니, 오빠.
손가락 팔 개 길다.
오케이. 뭐, 왜 잘못했어? 뭐 잘못했어?
역방 가가지고 파이프 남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전화 두 통이나 받았어요.
어머, 어머. 파이프 남는다고 하셨어요? 톡방 안 보셨나요?
아, 오빠 근데 진짜 그거 아니라고.
아니, 제가 두 번째 좋아해요.
아, 담배 피고.
와.
안 돼!
재개발해야 재개발해야 된다고.
재개만큼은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님. 사셨어요.
아이고, 안 됩니다.
이제 그만 비켜주셔야죠.
안 된다.
저희 할아버지, 할아버지.
자, 이렇게 된 거를.
안 돼.
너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요, 저기 우리 반.
쟤네 보여? 하나, 둘, 셋. 십일월 화이팅!
화이팅!
올라와. 야, 그쪽은 이 카드로 결제. 이거 이쪽은 이 카드로 결제.
여기 나 할게.
체크해야 될 것 같아.
아, 뜨거! 아, 뜨거!
제가 들고 있을게.
이거 맛있죠?
교수님.
아, 이거 광고를 했었어요.
와. 교수님.
예예예예.
제발. 아, 너무 초딩 같아, 진짜. 교수님, 교수님 떡볶이 먹고 계시는 거.
왜?
아, 귀여우시다.
헤어지자고? 너 누군데?
어, 어, 그러고 있어.
그냥 이 짧은 낚싯대
아, 딴 데 봐야겠다.
아.
근데 그거 하다가 소니가 저기서 이렇게 찢어진 걸 발견한 거야.
왜 저래? 왜 저러는 걸까요?
나도 어제 근데 이거 나도 여기.
어, 됐어.
연날리는 거 찍었지?
들어갔을걸?
아, 잠시만.
아직 살 날이 너무 많아.
자살해?
우와, 둘이 되게.
잠깐만, 그 웃김. 찍어도 돼요? <laughs> 잠깐만. 네, 어! 죄송해요.
지안이랑 같이 봐.
어머.
뭐래? 위쪽 여기랑 여기가 많았으면 좋겠어.
어, 근데 나도 그건 동의해.
어.
어.
일단 여기를 해볼까요?
하면서 하다 어차피 내가 이걸 뚝딱 해버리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하다가 어 근데 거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소, 소은이 언제 영상팀?
제 바뀌었잖아요.
벌써 바뀌었어. 아, 내 삼각근 너무 아파. 헬스 왜 감? 이게 헬스지.
어메이징.
어메이징.
이게 이제 교수님 교수님이 하시는 말 최고의.
어.
아, 잠깐만. 핀셋 써한테 있어? 내 거?
아니요.
어? 없다고?
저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본인 거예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내 거다.
육개장 먹을까? 그래? 국물 다 안 먹으면 재밌어.
뭘 먹을 거냐면요. 튀김우동을 먹어볼 거예요. 아, 쪽팔리네요. 혼자 얘기하는 사람이 왔어. 그럼 나는 계란. 선배 맘에 탕, 탕.
계란, 계란.
후루, 후루.
다, 다. 계란, 계란.
탕, 탕. 계란.
얘를 안에다 집어넣고 이쪽으로.
저희의 그림자가 와우관까지 점령했어요.
우리도 나올.
우와, 우와. 이거 찍어줘.
엄마 맥주는 아기 맥주는
사랑해요.
가자.
보드타는
야, 우리 모형 다쳐. 내려와.
말 들어야지.
와우.
근데 어디는 그렇게 답답한데 어디는 뚫려 있고 한데 그게 되게 조화롭지 않으면 그냥 지저분해 보이는 것밖에 안 된다.
야, 야 미친.
그래서 전체적으로 구성을 할 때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반 모형이에요. 근데 이거 무려 제 거입니다. <laughs> 제게 디벨롭돼서 저렇게 됐어요.
이랬는데 이래 됐습니다.
이랬습니다.
Hey, I just met you, and this is crazy. And here's my number, so call me maybe. And so call me maybe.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이런 데 넣어도 될 듯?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그냥 너무 재미없어.
아,
너 왜 여기 있어? 거짓말.
거짓말이야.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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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우리 반 거야?
누워있지. 아, 누워있는 거 찍으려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신가요?
하늘을 보면서 생각 좀 하고 있는데요.
하늘이 하늘이 아무것도 없다. 구름도 없고 별도 없고 달도 없고 해도 없고 있는 게 뭐야?
맞아요. 너무 좋아요. 모기 새끼 있어. 나.
언니
어?
어, 일로 와봐.
왜 왜 왜 왜, 누나 왜?
어, 정한이 되게 가까, 가까이 왔네?
누나
아니, 그런 차이점을 줄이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해야 될 내용이 지금 그 줄로 보강을 했잖아. <laughs> 땡기는 거 했고, 뭐 했냐? 아, 뭐 추가했고, 그런 것들 있잖아?
응.
그런 거를 디테일한 게 좀 구조적으로 좀 이렇게.
뭘 하라는 거야?
한마디로 판넬팀에 들어와 달라 이거야.
판넬팀에 들어 들어가면 안 된다며 지금.
아, 근데
두 명 때문에 대화가 안 통하네.
약간 내가 내가 A를 말했는데 그냥 B를 얘기.
C가 돼?
아니 A를 말했는데 Z를 말해.
어, A를 말했는데 Z를 갖고 오거든 자꾸. 나 그냥 말귀를 잘 못 알아. 근데 괜찮아.
착해. 원래는 지금 이게 열려 있고 열려 있었고 아,
아니야. 열려 있는 게 아니야.
아, 닥쳐봐.
난 계산한 거야.
아, 계산 안 했잖아.
계산해서 거기 벌린 거야. 여유를 둔 거야 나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거를 나 말 안 하고 싶어.
하지 마! 하지 마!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나요?
평소처럼 가위하고.
쉬고 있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방금은 쉬고 있긴 했는데 오늘 줄도 묶고.
이 목걸이 미양, 미아방지 목걸이인가요?
어, 네, 어머니가 다섯 살 때 이거 해주신 건데 길을
아, 이거 미아방지 반지인가요?
아 이거는 미아방지 방지는 아 이거 가지고 난지 어떻게 알아?
어? 천오백 원.
나도 기다려. 저도 월드컵 먹으려고요.
뭐 먹어?
아, 월드컵.
어, 왜 이렇게 작아졌?
네가 큰 거야.
너가 커진 거야.
이게 이렇게 작아졌네.
너 아이스크림 돌려 먹어?
이게 아이스크림 뭐야?
아니. <laughs> 아니, 걷고 있었는데요. 저희 비닐이 막
너가 찍어. 여기도 있는데? 어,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다고?
여기도 있고 지금 몇 개? 야, 이러면 비닐 더 붙일 수 있었지.
어, 여기도 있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민주 형 톱질하고 있어요. 민우 형은
근데 저거 최종 모델링 있어?
다 했어.
아, 여기 괜찮다, 여기도.